복지에서 우리 노인들을 위한 그런 정책들을 대해서 여야 할 것 없이 모든 위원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특히 임플란트에 대해서는 많은 위원들이 이 부분은 우리가 급여화를 확대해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이게 임플란트와 급여화가 점진적으로 늘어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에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하 동문으로 하고 인사에 가늠하고 공동뿐만이 아니라 오늘 참석하신 의원님뿐만이 아니라 많은 의원님들이 여기 같이 동참하고 계시고 또 좋은 결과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평균 수명 100세 시대와 초고령화 사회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대한노인회와 지난 9월 8일 업무 협약식을 체결하였습니다. 치의학적 판단을 고려해 볼 때 고령층의 저작기능 회복과 충분한 영양 섭취를 위해 건강보험 적용 임플란트를 2개에서 4개로 확대가 필요하며 정부와 국회에 공식 제안합니다. 노인 치아 보존율은 기대 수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며 치아 건강이 전신 건강의 바로미터가 되고 있는 것은 명확합니다. 오늘 각계 전문가분들께서 제안하는 고견과 혜안이 모여 보다 진일보되고 발전적인 방안이 도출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노인들에게 의료비 지출액이 1년에 47조가 넘게 들어갑니다. 만약에 노인들에게 이빨을 4개를 혜택을 줘가지고 건강하게 음식을 씹고 소화를 잘 시키면은 의료비 지출액이 엄청 줄어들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빨을 2개 더 혜택을 주는 일은 의료비 지출액을 몇 배로 더 덕을 볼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국가가 서둘러서 이빨 4개를 혜택을 주는 오늘 공청회 결과가 수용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저작 기능의 회복을 위해서는 최소한 뭐 어느 정도 저작을 한다라는 데서 두 개만으로 지금 있는 평균적인 그런 보고된 거에 남아있는 잔존 치아에 두 개만으로는 사실 어렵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치악도 어떤 경우는 안정이 되겠지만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완전 무치악에서도 임플란트를 허용하는 그런 방향으로 좀 고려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70세 이상 국민의 절반이 20개 이상의 치아를 보유하고 있지 못하다는 그런 통계도 있고요. 연령대별 치아가 하나도 없는 무치악자 비율도 70대 이상에서는 13.6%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작능력이 높아지면 여러 가지 전신 건강 예방이 가능하다는 것은 어느 논문이나 데이터에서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현재 건강보험을 적용하고 있는 만 65세 이상의 경우에 2개의 임플란트보다는 4개로 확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20개가 돼야 제대로 이게 씹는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 70대 이상이 16개밖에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걸 누가 해줘야 되느냐? 국가가 좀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2개까지 우리 임플란트를 해주고 있고 짝이 안 맞으면 효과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뭐 위아래로 맞아야 되는데 2개만 하게 되면 사실은 4개는 돼야 이게 씹고 이런 게 제대로 짝이 맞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개를 더 늘리는 건 굉장히 시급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두 개가 과연 적정한 개수였느냐라고 생각하면 그 당시에 우리가 보험을 적용할 때 보험 재정의 형편 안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두 개였다면 지금의 시점에서 그러면은 국민 건강권 아니면 고령화 시대의 건강권 아니면 우리의 재정에서의 이 부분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과연 두 개가 적정한 개수였느냐. 그렇다 그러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조금은 더 국민들의 건강을 위한 건강권의 확대 차원에서도 이러한 개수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연령에 대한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개선할 필요가 있고.
오늘 이제 2개에서 4개로 확대해 주시는 내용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뭐 계속 검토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개소수 확대라든지 또는 뭐 이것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지금 부분 무치악 환자에 대해서만 적용하고 있는데 완전 무치악 환자에 대해서도 적용하는 그 부분, 그래서 이제 뭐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 있고 뭐 다른 이슈로 뭐 재료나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내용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와 관련해서는 이제 오늘은 이제 주로 개소수 확대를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저희가 보기에는 그 우선순위가 이제 개수수 확대가 먼저인지 아니면 현재 부분 무치악 환자에 대해서만 적용하고 있는 거를 이제 완전 무치악으로 확대하는 게 먼저인지에 대한 그 우선순위를 이제 협회랑 좀 저희가 계속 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치과계 중심 채널 치의신보TV.